오늘은 세니의 잠언 읽기. 자, 오늘은 잠언 28장입니다. 시작할까요? Let's go go go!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찾아 같이 담대하느니라.
오늘도 싸우고 왔어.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권자가 많아져 또 명철과 자식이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안 사줘 그러면. 빨리 운동할 때 운동하면서 해야 되겠나? 저거 갖고 놀아야 되겠나?
가난한 자는 학대하는 가난한 자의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북같으니라.
그러면 안 사주겠지. 그러면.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은 칭찬하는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을 대적하느니라.
아이라는 소리 하지. 왜 이러는 거야? 야, 야, 불 꺼라. 가만히 있어봐.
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달으리라.
이게 달리기 너가 되는 거 아니다, 이가. 그래 말하면 또 말해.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며 성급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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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들기름 사다 놨다는 게 뭐라더라?
악비를 욕되게 하느니라. 중한 변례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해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라.
응. 냉장고 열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며
무슨 삼촌? 저기 삼촌이 있네.
그의 기도도 간증하느니라. 정직한 자는 악한 길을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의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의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한 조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진짜 하기 싫지.
의인이 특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 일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기느니라.
여김을 받느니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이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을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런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느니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라. 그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거리 많으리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자기 궁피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둔하고 자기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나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을 자기에게 임할 줄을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은 경책한 자는 혀로 어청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받느니라. 부모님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명망하게 하는 자의 동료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폭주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구제하는 자는 곤비하지 아니하니와 부폰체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봐. 그치? 그래, 이래 놔두지 뭐 이렇게 안 했으면 꼭 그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야, 이것도 잡았어요. 꼭 잡으세요. 할머니 잡습니다. 꼭 잡으세요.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우와, 잘했어.
아멘. 안녕.
<laughs>